안녕하세요, 축자씨입니다. 오늘은 아스날 아이코닉이 출신이 되, 출시가 돼서 어, 영상을 찍으려고 하고요. 그 이외에 다음 주 월요일날만 홀란드 나오고 이런 것들은 다음 주에 정리해가지고 올리고, 내일은 이주의 선수, 유로 이주의 선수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셋 다 저평가된 iconic이거든요. 베르캄프, 융베리, 피레 셋 다 너무 좋은 iconic들이니까 어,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자, 일단 베르캄프입니다. 베르캄프 같은 경우에는 국적은 네덜란드고 특징은 아름다운 퍼스트 터치, 굉장히 훌륭하죠. 어, 굉장히 화려해요. 되게 화려한 퍼스트 터치를 구사했던 선수고, 이게 딱 베르캄프를 드러내는 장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그리고 인게임상에서 압도적인 골 결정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공을 세게 차지 않아도 골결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잘 넣는 편이고요. 축자씨의 평은 역습이 유일한 공격 방식이 아니라면은 어, 뽑으시기를 좀 추천드린다. 그러니까 역습할 때 막 속도로 쫙 달려가서 한 번에 같이 골 넣고 이런 유형의 선수는 전혀 아니에요. 오히려 long through, long 로빙 패스를 받아서 딱 컨트롤 해놓고 바로 때리는 이런 식으로 하거나, 아니면은 점유를 통해서 올라가는 그런 식으로 벵거볼이죠. 벵거볼을 할 수 있는 분들이 어, 주로 쓰셨으면 좋겠고요. 일단은 뭐 스탯을 놓고 보면은 너무 좋죠. 뭐 공격 센스부터 땅볼 패스까지 민트가 아주 가득하고요. 플라이 패스는 안 좋은데 굳이 쓸 필요는 없어요. 플라이 패스를 쓸 일은 거의 없고, 골결 구십구에 킥파워 구십칠. 근데 속도랑 순발력이 확실히 좀 떨어지고 피지컬 나쁘지 않고요. 신체 균형 좋고, 근데 체력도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어, 무작정 달리고 역습하는 데는 취약한 선수고, 어, 그 이외의 어떤 플레이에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만한 선수고요. 기술도 보시면은 원터치 슛, 원터치 패스 다 달려있고, 커브 컨트롤 달려있고, 바감 달려있고, 바깥쪽 감아차기, 그리고 step-on 컨트롤 달려있어서 은근히 대시 안 누르고도 한두 명 정도 제끼는 건 가능하고요. 원터치 패스, 스루 패스 다 달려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볼컨의 어떤 미학을 느끼고 싶다 하시면 이 선수 꼭 들어가시고요. 역습보다 점유를 통해서 연계형 공격을 하시는 거에 굉장히 능하다 하시면은 이 선수 꼭 뽑으셨으면 좋겠고, 아스날 단일이라고 하시면은 굉장히 시그니처 같은 선수니까 어, 꼭 뽑으시면 좋겠고, 저의 평도 에이 플러스 등급입니다. 자, 그 다음에 융베리입니다. 융베리 같은 경우에는 국적은 스웨덴 선수고, 특징은 원터치 패스, 원터치 슛을 모두 보유한 적토마라는 데 있죠. 어, 굉장히 좋은 윙어고요. 의외의 꿀 선수입니다. 제가 평가하기로는 선발이 아니어도 어느 포메이션에서나 다 통하는 그런 꿀 만능 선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보시면은 키가 백칠십육인데 공격 센스가 굉장히 좋고 드리블 속도 좋고 속도가 빨라가지고 이 선수 신체 균형도 높거든요. 그래서 공미로 놓아도 좋습니다. 그래서 풀, 플레이 스타일은 없는데 공미로 놔도 굉장히 잘하고, 땅볼 패스, 플라이 패스가 팔십육, 그러니까 준수한 편이긴 한데 원터치 패스, 원터치 슛 다 달려 있어가지고 공미로 놔도 굉장히 역할을 잘하고요. 어, 레프트 미드필더나 라이트 미드필더 다 쓸 수 있고 체력도 좋고 해가지고 계속 달리면 됩니다. 그리고 골결이랑 킥파워도 준수한 편인데 어, 이 선수도 뭐 보이지 않는 어떤 것들이 더 있어서 체감이 굉장히 좋아요. 써본 결과 chasing도 달려있고 굉장히 훌륭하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이 선수 마찬가지 step on control이 달려있기 때문에 어, 한두 명 정도는 대시를 안 하고 그냥 방향키 조절만으로도 좀 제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플스 공미를 잘 쓰시는 분들, 어, 혹은 속도 빠르고 패스 준수하고 슛 잘하는 만능 플레이어가 필요하다, 아니면은 멀티 능력을 갖춘 뭐 교체 자원, 백업 자원이 필요하시다, 그리고 인게임상에서 굉장히 독특한 pace on, 머리가 화려하거든요. 그런 pace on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융베리 꼭 들어가셨으면 좋겠고, 마찬가지로 저는 A 플러스 등급을 줄만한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은 피레스입니다. 피레스 같은 경우에는 국적은 프랑스고 빠르진 않지만 효과적으로 라인을 파괴하는 정말 클래식 윙어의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저는 가장 저평가된 iconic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pace on도 굉장히 멋있는 달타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삼총사 중에. 자, 보시면은 키가 크죠? 키 크고 무게 있고, 그러니까 손흥민이 속도 좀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속도랑 순발력 구십일, 팔십칠이니까 나쁜 편은 아니고, 어, 공센 드리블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땅볼 패스도 너무 좋고 플라이 패스 좋고 골결 킥파워 준수하고 정말 다 준수하게 나왔고요. 더블 터치가 굉장히 잘 발동이 되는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어, 그리고 원터치 슛, 원터치 패스 다 달려있고 pinpoint 크로스, 낮은 로빙 패스, 백스핀 로빙 패스 다 달려있긴 한데, 사실 이게 역발 윙어라서 오른발잡이인데 왼쪽에서 클, 그 pinpoint 크로스를 올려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한번 접고 가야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클래식 윙어예요. 진짜 클래식 윙어의 타입이고, 어, 그래서 pinpoint 크로스가 그렇게 유효하게 먹히지는 않는데 아무튼 좋은 선수입니다. 굉장히 좋은 선수고 이런 분들은 꼭 뽑으셨으면 좋겠는데, 더블 터치를 굉장히 잘하시는 분, 그리고 패스까지도 완벽한 어떤 좋은 윙 스트라이커가 필요하시다, 그리고 점유해가면서 라인을 파괴해가는 클래식 윙어가 필요하신 분들은 꼭 이 선수 들어가시면 좋겠네요. 아무튼 피레스까지도 너무 좋은 선수라 A 등급을 줬고, 자, 이렇게 세 명의 선수가 나왔는데 사실 이 선수들이 중요한 이유는 어, 빡삼 있죠. 빡삼. 어, 캠벨, 비에이라, 질베르트 실바, 얘네와 조화를 이루어서 이렇게 로시츠키를 빼고 얘네가 더해지는 그게 아스날 조화거든요. 얘네가 공격 라인이라고 하면은 아까 빡삼은 수비와 미드필더, 어, 그쪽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다 플러스 로시츠키가 있는데 그리고 아, 아르샤빈도 있고. 그랬을 때 굉장히 그 빡쌈과 더불어서 아스날 코닉 부스트를 받으면은 좋은 선수들입니다. 더 좋아지는 선수들이고, 그래서 이 선수들 꼭 한 번쯤은 뽑으셨으면 좋겠고, 굉장히 저평가된 선수들 중에 한 명이니까 어, 들어가셔서 한 명 정도 먹어도 누구든 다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이번에도 좋은 선수들 뽑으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았겠, 좋겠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구독, 좋아요.